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애스턴마틴 뱅퀴시 얼티메이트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8년 12월식으로 6,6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한정판 차량의 마지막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Twin dual 머플러와 카본 디퓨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,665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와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